투자상생협력 촉진 과세 특례에 따라 상시근로자의 해당 사업연도 임금 증가액을 산정함에 있어서 해당 사업연도에 퇴직한 상시근로자의 퇴직월 임금, 퇴직월의 1일부터 그날 임금은 임금 지급액에 포함합니다. 여러분, 미완료 소득이 올해부터 자기 자본 500억이 없어졌죠. 그죠? 우리가 상호출자 제한 기업 집단만 하는데 공식에서 상시근로자 임금 증가액을 어떤 미완료 소득 구하는데 차감을 하는데 지금 요번 달, 이게 지금 제가 9월에 녹화를 하는데 9월 달에 퇴직을 했다. 퇴직을 했다. 그럼 1일부터 퇴직하는 날까지, 그죠? 그것도 임금에 들어간다. 요거는 이런 유권해석이 있어야 돼요. 항상 우리가 사람 수를 따질 때 월 말 숫자를 따지니까, 자, 지금 미완료 소득이에요. 소득 금액을 미완료 소득을 계산할 때 임금 증가액을 빼주는데, 빼줄 때 특히 미완료가 올해 청년의 나이가 34세예요, 여러분요. 죽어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원래 29세가 올해부터 34세로 바뀝니다. 34세고, 그 다음에 퇴직하는 사람, 이번 달에 퇴직하는 사람의 급여를 칠 거냐인데 애매했는데 유권해석이 나와서 퇴직을 할 때도 그 달의 임금을 임금 증가액에 넣어라, 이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여러분요. 자, 이 미완료 소득 뭐 이런 거 항상 계산이 참 까다롭습니다. 그죠? 조심해서 공식을 돌리셔야 되겠네요.